세계 삼 대 CEO 필독서 백. 빌게이츠, 일론머스크, 제프 베이조스가 읽고 추천한 책 백 권을 한 권에. 세계 삼 대 CEO 필독서 백은 세계적인 천재 씨이오이자 대부호인 머스크, 베이조스, 게이츠가 선택한 명저 백 권을 소개한다. 총, 균, 쇠, 자본론, 제로 투 원, 반지의 제왕, 마인드셋, 피터 드러커 자기 경영 노트 등 다양한 분야를 넘나들며 불후의 고전부터 이십일 세기 새로운 교양으로 등장한 최신작까지 저자가 직접 읽고 핵심 에센스만 알려준다. 특히 CEO 삼 인이 왜 이 책을 선택했고 무엇을 얻었으며 어떻게 실천했는지 흥미롭고 유익하게 들려준다. 저자 서문. 세계 삼 대 씨이오는 왜 이 책을 선택했고 무엇을 보았을까? 테슬라의 일론머스크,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당신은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이들은 세계가 주목하는 천재적인 혁신가이자 각자 백조 원이 넘는 자산을 보유한 대부호로 포브스에서 매년 공표하는 세계 부자 순위 일 위를 차지한 적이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세 사람 모두 열정적인 독서가라는 사실이다. 대담한 발언과 행동으로 주목받는 일론 머스크는 세계적인 빅테크 기업의 슈퍼스타 같은 존재다. 그는 전기 자동차 이브이 분야에서 세계적인 점유율을 자랑하는 테슬라뿐 아니라 우주 로켓을 개발하는 스페이스엑스의 씨이오도 겸임하고 있다. 휘발유 자동차나 디젤 자동차가 중심이었던 자동차 산업이 전기 자동차로 이행하는 것을 선도했고, 우주 개발 분야에서도 재활용이 가능한 로켓을 개발해 인공위성 발사 비용의 경이적인 절감을 실현했다. 제프 베이조스가 창업한 아마존도 인터넷을 활용해 오프라인 중심이었던 소매업의 세계를 격변시켰다. 서적으로 시작해서 가전제품, 의류, 식품으로 취급 품목을 확대한 아마존의 이천이십일 년 매출액은 약 사천육백구십팔억 달러 약 육백십일조 원에 이르렀다. 현재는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 에이더블유에스 아마존 웹 서비스와 전자책 단말기 킨들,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 프라임 비디오 등 다양한 사업을 전개하고 있다. 베이조스도 아마존을 경영하며 동시에 이천 년 우주 개발 벤처기업인 블루오리진을 창업하고 머스크의 질세라 재활용할 수 있는 로켓을 개발하고 있으며 본인 또한 이미 우주를 여행했다. 빌 게이츠는 기업을 고객으로 삼는 대형 컴퓨터가 산업의 중심이었던 시대에 마이크로소프트를 창업해 천구백구십 년에서 이천 년대에 걸쳐 피씨 운영체제인 윈도우 시리즈를 개발해 개인이 컴퓨터를 사용하는 시대를 열었다. 게이츠가 경영 일선에서 물러난 뒤에도 마이크로소프트는 계속 성장하고 있으며 키보드를 탈착할 수 있는 태블릿 피씨와 게임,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인 팀즈 등으로 사업을 확대하고 있다.
우주 비즈니스의 꿈은 에스에프 소설에서 시작됐다. 다양한 비즈니스 업계에 파괴적 혁신을 가져온 혁신가들은 어떤 사람이며 성공을 이끈 그들의 독특한 발상은 어디에서 온 것일까? 나는 경력이 이십오 년이 넘는 경제신문지 기자로서 이 세 사람을 독자적으로 취재할 기회를 몇 차례 얻어 특집 기사와 인터뷰, 기사 등을 집필해왔다. 당연히 취재 전후에 폭넓게 자료들을 찾아 읽고 그들의 생각을 최대한 깊게 이해한 다음 기사화했지만 그럼에도 세계가 인정하는 씨이오들에게 얼마나 다가갈 수 있었는지에 관해서는 적지 않은 의문이 남았다. 한 번은 머스크를 취재했을 때 화성에 가는 우주 로켓을 개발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한 적이 있다. 그러자 그는 이렇게 답했다. 수천 년에 걸친 인류의 역사를 되돌아보면 문명이 발전한 시기가 있는 반면에 후퇴하는 시기도 있었습니다. 같은 일이 또 일어나지 않는다는 보장은 없지요. 그렇기에 더더욱 다가올 위기에 대비해 지구가 아닌 다른 곳에 인류가 살 수 있는 장소를 확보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이 파격적인 대답에 놀라는 동시에 머스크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사고방식의 근간에 대한 이해가 스스로 부족하다 느꼈고 이것이 계속 마음에 걸렸다. 그 후 나는 머스크가 열정적인 독서가이며 에스에프와 판타지, 역사 관련 서적을 매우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예를 들어 그가 즐겨 읽은 에스에프 소설 중에 아이작 아시모프의 파운데이션 시리즈가 있다. 일만 이천 년 동안 계속되었던 은하 제국이 쇠퇴한 뒤에 우주를 그린 장대한 작품이며 시간축이 수백 년 단위로 놀랄 만큼 길다. 또한 머스크는 현실의 역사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여 에드워드 기번의 로마 제국 쇠망사나 윌 듀런트의 문명 이야기 시리즈 같은 대작을 즐겨 읽는다. 이런 독서 경험이 화성을 목표로 삼는 머스크의 사고의 근간에 자리하고 있는 것이다. 창업의 용기는 소설을 읽고 생겼다. 일론 머스크뿐 아니라 제프 베이조스도 독서를 좋아한다. 생부와 길러준 아버지가 다른 복잡한 가정환경 속에서 자란 베이조스는 어릴 때부터 문턱이 닳도록 도서관을 드나들며 방대한 양의 책을 읽었다. 그리고 그는 아마존을 오프라인 서점보다 책의 가짓수가 압도적으로 많은 인터넷 서점으로 창업하게 된다. 독서는 베이조스의 인생에도 커다란 영향을 끼쳤다. 그 좋은 예가 아마존을 창업하도록 밀어줬다는 베이조스의 후회 최소화 프레임워크로 팔십 세가 되어서 인생을 되돌아봤을 때 후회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살아간다는 발상이다. 그가 도전해서 실패하면 후회는 남지 않지만 도전을 안 한다면 계속 후회하면서 살게 될 거야 라고 생각하게 된 계기는 일본계 영국인 소설가인 가즈오 이시구로의 소설 남아있는 나날을 읽은 것이었다. 남아있는 나날은 제이 차 세계대전 전에 거대한 정치 세력을 보유하고 있었던 영국의 명문 귀족 집안에서 집사로 일했던 인물이 과거를 되돌아보며 괴로워하는 이야기다.
베이조스는 이 집사처럼 나이를 먹고 후회하지 않도록 지금 하고 싶은 일에 도전하자라고 맹세했다. 머스크와 베이조스의 독서 목록으로 알게 된 사실은 두 사람 모두 에스에프를 좋아한다는 것이다. 이언 뱅크스의 컬처 시리즈나 프랭크 허버트의 듄 같은 공통된 애독서도 보인다. 모두 우주를 무대로 한 장대한 에스에프 소설이며 듄은 영화로도 제작되었다. 젊은 시절에 읽은 에스에프 소설이 두 사람의 상상력을 자극해 우주 개발 스타트업이라는 결과로 연결된 것이다. 미래를 보는 눈은 책의 홍수 속에서 얻었다. 빌 게이츠는 미국에서도 열정적인 독서 마니아로 알려져 있다. 그는 이천십육 년에 뉴욕타임스와 한 인터뷰에서 일 년에 책을 쉰 권 읽는다 라고 말했을 정도다. 그리고 매년 여름이 되면 평소에 읽은 수많은 책 가운데 추천서 다섯 권을 공표한다. 그가 추천한 책들은 전부 베스트셀러가 되는 까닭에 많은 출판사의 관심의 표적이 되고 있다. 게이츠도 마이크로소프트를 경영하는 데 독서를 활용해왔다. 그는 엠에스 윈도우가 세계를 석권하기 전인 천구백구십 년대 전반부터 일주일 동안 별장에 틀어박혀서 수많은 책을 닥치는 대로 읽는 싱크 위크를 일 년에 두 차례씩 계속해왔다. 그 중에서도 천구백구십오 년에 싱크 위크 때 그가 정리한 인터넷의 해일이라는 메모는 특히 유명하다. 당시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인터넷 분야에서 뒤처져 있었는데 게이츠는 관련 서적을 집중적으로 읽고 인터넷이 아이티 업계의 세력도를 근본부터 뒤엎을 가능성이 있음을 강하게 인식했다. 이 메모를 계기로 마이크로소프트는 인터넷 사업 전략을 본격화했고 그 덕분에 크게 도약할 기회를 잡을 수 있었다. 물론 무작정 책을 많이 읽는다고 해서 혁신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에스에프 소설을 읽고 미래를 공상하고 과학이나 기술 관련 서적을 참고로 개발 전략을 입안하며 경영 서적을 읽고 매니지먼트 수법을 생각하는 식의 자세가 필요하다. 이과 계열의 사고방식이 배경에 자리하고 있는 머스크와 베이조스, 게이츠는 공상의 세계를 그리는 에스에프 장르를 좋아하면서도 과학적인 접근법을 중시하는 현실주의자라는 일면을 지니고 있다. 예를 들어 머스크는 로켓에 관한 지식은 독서를 통해서 얻었다 라고 말했다. 독서를 현실의 문제 해결에 활용하는 자세는 세 사람이 혁신을 실현하는 힘이 되었다. 백 권의 책으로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타라. 교양이라는 말은 근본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 영어로는 liberal art라고 하며 그 어원은 라틴어인 artes liberales다. 여기에서 artes는 기술을, liberales는 자유를 의미하는데 이것은 로마 제국 시대에 자유시민과 노예로 계급이 나뉘어 있었던 것에서 유래한다. Artes liberales는 주인에게 지배를 당하는 노예가 아닌 자유시민이 익혀야 할 기술이라는 의미일 것이다. 고대 그리스가 기원이고 로마 제국 시대에 확산된 liberal art는 천문학, 산술, 기하학, 음악의 네 가지였으며 훗날 수사, 문법, 변증법이 추가되어 일곱 가지가 되었다.
그리고 십이 세기가 되자 여기에 철학도 추가된다. 중세 학문의 중심지는 본래 가톨릭 교회와 수도원이었지만 이윽고 유럽 각지에 설립된 대학으로 확대되었고 십사 세기에서 십육 세기에 르네상스가 일어난다. 그리고 이 무렵의 역사, 그리스어, 도덕 철학 등이 liberal art에 추가되었다. 서양에서 고등교육을 받는 엘리트층의 교육 기반이 된 liberal art의 전통은 오늘날에도 계승되고 있다. 미국에는 종합대학교의 교양 과정뿐 아니라 liberal art를 전문으로 하는 다양한 칼리지가 존재한다. 세계 대부분의 대학교에 일반 교양 과목이 존재한다. 그러나 쉽게 학점을 취득할 수 있거나 취업에 이점이 되는 과목을 우선시하는 학생이 많으며 철학이나 역사 등의 전통적인 liberal art는 도외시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게이츠가 추천하는 책 늦깎이 천재들의 비밀에 나오듯 분야를 좁은 범위로 좁혀서 전문적인 지식만 익힌 사람은 또 다른 혁신이 언제 어디에서 일어날지 알 수 없는 복잡화된 세상에서 활약하기가 어렵다. 이 책에서는 지금은 초전문화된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분야가 한정되어 있으며 많은 분야에 정통하고 지식과 경험의 폭이 있는 사람이 더 성공하는 시대다 라고 주장한다. 이 지식의 폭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교양이다. 다른 분야의 지식을 결합하는 것은 혁신으로 이어지는 길이기도 하다. 그 일례로 전기 자동차의 심장부인 전지에 노트북 컴퓨터용 배터리 크기의 리튬 이온 전지를 대량으로 사용한다는 테슬라의 아이디어는 자동차 산업에서 이단적인 발상이었지만 대성공을 거두었다. 혁신 연구의 대가로 알려진 클레이튼 크리스텐슨 교수는 다른 분야의 언뜻 관계가 없어 보이는 아이디어를 적절히 결합시키는 능력이 혁신가의 디엔에이의 핵심이다 라고 말한 바 있다. 이십일 세기에 접어들면서 지식의 폭을 넓히는 교양이 새삼 중요한 능력으로 요구되고 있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백 권 중에는 새로운 책이지만 그리스 로마 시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세계 역사에 이름을 남긴 위대한 학자나 지식인의 연구를 토대로 쓴 것도 눈에 띈다. 그야말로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타서 최신의 지식이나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과거, 현재, 미래에 관해 논한 책이 많다고 할 수 있다. 서론이 길었는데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다. 이 책은 세계적인 씨이오이자 최고의 혁신가 세 사람이 읽은 서적 백 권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일종의 북 가이드다. 독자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도록 각 서적의 개요나 줄거리를 소개하고 씨이오들에게 어떤 영향과 깨달음을 주었는지 그 핵심 내용을 살펴본다. 어떤 파트부터 읽어도 상관이 없도록 구성했으므로 흥미가 있는 곳부터 읽기 바란다. 또한 이 책에는 외국인의 이름이 다수 등장하기 때문에 읽기 편하도록 경칭을 생략했다. 지금 이 시대 최고의 씨이오들에게 영향을 준 주옥 같은 서적들을 소개했으니 이 책을 읽고 흥미를 느낀 서적이 있다면 부디 직접 읽기 바란다.